네, 이천이십삼 고삼 유월 생원 <clears throat> 모의고사 칠 번입니다. 자, 어떤 동물종 이엔이 있는데 가는 에이에이, 나는 비비, 다는 디디에에서 결정된대요. 그리고 개체가 두 개 있는데, 자, 여기 일, 이, 삼, 사 세포 중 두 개는 기역세포, 두 개는 니은세포고 기역 암컷, 니은 수컷이래요. 자, 그러면 이제 핵상부터 따져볼까요? 자, 일단 얘 사 떴죠? 사 뜨면 일단 이엔. 이엔이고 복제된 감수 일 분열 중기 그 그림입니다. 자, 근데 이 친구는 그럼 이엔인데 원본에 small d가 없지. 그럼 small d 갖고 있는 애는 얘게 아니야. 얘네들은 다른 애야. 자, 그 다음에 이 친구, 어? 삼 번은 large D small b를, large B small b를 둘 다 가져요. 대립 유전자 다 가지고 있으면 얘도 이엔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자, 더해서 이지? 그럼 얘도 더해서 이여야 돼. 헉! 근데 얘도 이엔인데 small d가 없네. 어? 그러면 얘랑 얘도 다른 애니까 일, 삼이 같은 애여야 되는 것 같은데? 일, 삼이 같은 애 이엔이고 이게 두 배 복제의 관계죠. 그치? 이게 이제 지원기고 얘가 이제 S기 거쳐서 두 배가 됐나봐. 그러면 이, 이, 영, 일, 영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근데 봐봐요. 얘네 더해서 이인데 얘네 더해서 이인데 얘만 일이죠. 이러면 아, 얘는 X 염색체에 오는 유전자고 얘네들은 남자구나. 그래서 Y가 하나 있기 때문에 X 하나밖에 못 가지는구나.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친구들은 니은, 니은. 그럼 얘는 얘네들은 N이면서 N이면서 기역, 기역이면서 엑스엑스가 되겠네. 자, 그러면 이제 그림 그려볼게요. 자, 기역은 기역은 일단 small a, small b, small d 가지고 여자니까 일단 이렇게 가지고 얘도 나머지도 그냥 일, 영, 일, 영 이런 식으로 가질 거예요. 그럼 얘는 large A 있고 small a 있고 large b small b 있고 large d small d 있고 하나씩 다 갖고 있네. 이게 기역이고, 자, 니은은 요 그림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small a 하나, y 하나, large b small b, large D 두 개. 이게 니은의 그림이네요. 됐죠? 자, 기역 사의 핵상은 이엔이다. N이죠. 가의 유전자는 X 염색체에 있고 기역의 나다에 대한 유전자형은 large B small b, large D small d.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